배추도 나중에 김치 없으면 통배추 사가지고 저 썰어가지고 하면 그 시간 그렇게 안 가.
막김치?
그래 막김치 여름에 다 그리 담지. 저 통배추 사가지고 그냥 절려 그러면 몇 시간 하루 종일 절여야 되지. 그냥 요래 썰어가지고 뭐 해놓으면 한 시간만 절여 먹으면 양념해가지고 섞어 먹으면 돼.
말이야 진짜.
7년에도 내가 그러고 먹었는데 뭐. 내가 80만 돼도 그래 하면 쉽게 한다 이 말이지.
참네.
저 통배추 사가지고 그냥 절이면 다섯 여섯 시간 절여도 오게 안 절여지.
하루 종일 재려야 돼 통배추.
그래 여기 썰어가지고 절이면 한 시간만 절여 먹으면 양념해가지고 썩썩 버무 놓으면
나를 썰어 넣으면 좋겠다.
미나리 그 머리가 벌벌벌벌 그래.
미나리는 먹, 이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.
안 돼. 안 까쳐고 그냥 숭숭 썰어요. 뭐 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지 뭐.
맛있다.
아마 맛있어도 그, 배가 부른데 자꾸 갖다 먹이는 니는 몇백 년 살았고.
아버지 참외 드세요. 사온 성의가 있지. 한번 먹어봐야지 있을 때.
누가 사왔노?
정만이가
내가
또 사왔나?
사왔잖아.
그때 정미밥 해 먹고 내가 내가 혼자 몇 번 오래 내렸는데 편찮다 가고 내가 갔다 왔다 했는데
그래. 내가 그때 엄마 언제 오나 내가 죽는 줄 알았다 내가 혼자.
그래
그때 언제 육영수 여사 저거 그때 내가 혼자 애들 데리고 있는데 TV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이 노래져 가지고선 쫓아나와 보고.
그래 맞아 6월달에 너 할매 들어갔을 때 식구가 다 갔다 와서 연탄 가스 취해가지고
장인이
비워놨던 방 연탄 이어가지고 미대
띠가 뭐로? 어?
양띠야?
정미생 양띠네 양띠 어.
정미생이라고?
정미생이고 야 외할매는 계묘생이고 토끼띠고 사내 맞아요. 옛날에 사내 맞으면 부자들한테 정미생이고 5월, 5월 열한 날 우리 아버지 생일.
내가 정미생 아니야?
너 외할매도 8월 28이나 8월 28일 날 생, 생신인데 내가 어메 생신 저거 밥 해차리마 뭐 반찬이 있나 고추 따다 찌고 가지 따다 찌고 내 딸한테도 그래가지고 이래 둘이서 갖다 차려 그것도 잘 해갖고 이웃에 가가지고
무가 어디냐? 잠깐 무식해. 엄마 무 없나 본데?
아니
무 없이 넣어 그러면.
냉장고 있는데
그 정예 정예가 그러면 감전해 놨나?
무 안 씻어놓은 게 어딨어?
그래 그러니까 내가 저 외할머니 환갑 때도 못 가고 저 외할머니 환갑 때도 못 가고
안 씻어놓은 거 없어. 없어 없어.
없어 보자
그러면 저걸로 그냥 해.
고춧가루 그냥 하나 가고
아가 와저러노.
가.
그럼 어디다 놨어?
에이?
굵은 고춧가루 어디다 놨어? 없는데?
아니 이, 이 우에 우에 채 있어. 여보.
자, 이제는 이거를 넣, 넣을 그릇을 주시오.
이거는 또 없어지.
간을 더 하나 넣어놔 잘 봐.
새우젓 없나?
안 넣었어. 간 더해?
앉았는데 이걸 여면 싱거울 것 같은데. 새우젓 좀 해줘. 새우젓 가져와.
아니. 새우젓 넣지 마.
응? 왜?
귀찮아.
가져오면 되는데 내가 가져올게. 아 그래. 아유, 아고 가져온다. 내가.
들었거든. 아, 손자 들지.
자,
엄마, 설탕도 좀 더 넣을까?
그 설탕도 많이 옅은데 내가 먹다 놔뒀지 바빠가지고.
그건 누구야?
그거나 야지 먹냐 먹는 거.
잊어먹어서 안 먹고 거기 놔두고 있다마는 내가 안 얘기 안 했으면 몰랐지. 어디 있는지.
장모는?
뭘 장모가 이제 참.
어?
뭔 장모?
장모가 이제 참나 뭐 장모 뭐야?
장모는 무슨 데야?
개묘세이라 그이.
그게 그게 왜?
계묘?
우리 우리 저 외할매 한갑년에 났어.
이유가 없어.
정혜는 저 외할배 한갑년에 났고.
그게 왜 중요해 지금?
몰라? 1970 잘하네.
참, 왜 그래?
<laughs> 아니 정민 대체 내가 야 요새 오이가 싸단데 그 사다 좀 소백이다 먹자. 그래.
내가 엄마의 의중을 내가 파악했지.
그래 쉽게 넘어갔어?
근데 그건 내가 사가지고 갈게. 오이 쌀 때 사먹어야 돼서 오이가 그렇게 싸가지고 사놓으면 사가지고 아빠도 먹고 뭐 먹고 그런가 하더라.
뭘 싸지도 않아. 아, 이게 작년에 비해서는 싸 싸기는 근데 하나에 한 700원 딱
그래. 뭐 먹고도 싸다 그러더니
많이 나와.
내가 보기에는 500원이면 딱 좋은데
이거 너로 입자를 꺼내고
장모가 62에 돌아가셨는데, 어?
72대 72
72?
그러면 아니 어디 갔다 왔나 왜 이리노?
아닌데.
아 이게 뭐가 아니래.
엄마가 잘못하는 거 아니야? 72까지 사셨어?
그래 그래 너 왜 징조부터 70
외할매가?
1974년이고,
그건 하루 종일 계산이래.
1903년이면,
할아버지는
아, 그래, 72.
뭐 아무 뭐 아 그래서 내가 모르는 것도
씻어놓이 씻지 말 걸 그랬나?
뭘
오이? 절여가지고
안 씻는데
안 씻으면 너무 짤 것 같아서
그냥 주고 봐 좋더라.
씻었더니 다시 또 살아서 얘가 밭으로 간다.
아니 살았으면 살은 대로 먹고 죽으면 죽은 대로.
그래야지 뭐.
그러고 먹지. 없으면 먹지 뭐. 살아서 뭐 먹어.
하나, 둘, 셋, 네 개.
그 계산을 어떻게 견딜 건데.
아니, 이 양을 얼마만큼 조절해야 되나.
양이 오지를 것 같은데.
안 모자라.
얼마.
저게 천 원짜리야. 소, 사, 다이소에서.
이거는 뭐 내가 더 안전됐다. 내 돈 안 꺼도 들고 다녀.
그거 왜 사왔어?
천 원 줬던데 말이야.
그러게 그걸 왜 사와?
니 가져가라고 뭐 많이 해오라고.
아유, 세고 센 게 저런 건데.
소가 모자라겠다.
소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.
시어머니 죽으라고 죽수를 했다. 보리방아 묻어놓고 시어머니 생각. 뭐라고? 뭐라고?
그건 뭔 노래야?
시아버지 죽으라고 죽수를 했다. 아루 뭐 자리 떨어진 시아버지 생각. 시아버지 죽으라고 죽수를 했더니 자리 자리 떨어진 시아버지. 시아버지 옛날 노인들이 자리 매잖나요? 매가지고 하잖아요.
눈 감지 마세요.
또 보리바 뭉쳐놓은 보리바 빠질 때 시어머니 이 하나는 밑에서 썰어갖고 위에 찢는데 시어머니 죽으라고 죽수했더니 보리방을 뭉쳐놓은 시어머니 생각. 옛날에도 시어머니 시아버지 안 좋아해. 그
옛날엔 더했지. 얼마나 악독했는데 옛날 시어마이 시아바이.
죽으라고 죽수를.
며느리가 사람이야 옛날에.